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하림님을 대신해서 진행하게 된 현아라고 하는데요. 자, 재미있는 주제를 소개하고 여러분들께서 투표하는 현아의 랭킹쇼! 후! 저희가 아주 다양한 주제를 받고 있으니까요. 댓글로 마구마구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국내에서 제일 인기 많았던 슈퍼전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슈퍼전대, 국내명 파워레인저로 방영했던 전대물 시리즈 중 국내에서 가장 인기 많았던 전대물 시리즈 다섯 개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다섯 가지 시리즈물 중에서 저희의 소개를 듣고 투표창에 제일 인기 많았다라고 생각되는 시리즈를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 국내에서 인기 많았던 전대물 순위 첫 번째, 국내명 지구방위대 후레쉬맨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대형 팬더 회사에서 최초로 슈퍼전대를 수입하였는데요. 최초로 수입된 만큼 당시로서는 파격적인 인기를 자랑했습니다. 대형 팬더는 이에 탄력을 받아서 바이오맨, 마스크맨 등의 슈퍼전대물과 스필반 같은 메탈 히어로물을 수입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후레쉬맨이 얼마나 대박이었냐 하면 대형 팬더에선 후레쉬맨 작품 하나만 가지고서 당대에 무려 사십억이란 매출을 올렸을 정도로 엄청나게 흥했다고 합니다. 브이에이치에스 비디오 매체를 발매하는 회사 중 최고의 주가를 올리는 회사로 급성장하기도 했습니다. 플래시맨 관련 완구 중 일부는 없어서 못 팔 정도로 당시 국내 완구 시장만 봐도 실감할 수 있는데요. 국내에서 많은 분들이 패러디하는 작품이 되었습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초신성 플래시맨이었습니다.
현아, 네가 했던 작품이 그 정도로 대단했던 거야.
<laughs> 저도 이 작품을 잠깐 봤는데요. 잠깐 짧게 짤로 이렇게 봤는데 빌런이 굉장히 예뻐서 너무너무 기억에 남았던 작품이었습니다.
그것만 기억나네.
<laughs> 너무 예뻐가지고. 국내에서 인기 많았던 전대물 순위 그 두 번째. 자, 국내명 파워레인저 매직포스로 슈퍼전대 시리즈 스물아홉 번째 시리즈 작품인 마법전대 마지렌저입니다. 캐릭터의 해석, 주제가, 마무리곡, 목소리뿐만 아닌 삽입음까지도 완벽히 한글화를 하는 성과를 올렸는데요. 심지어 아무도 예상하지 않았던 오에스티 보컬곡에다 극중 한 번 나오고 마는 캐릭터나 로봇 등의 테마송들까지 전부 번역 및 더빙해서 삽입이 되었습니다. 매직포스의 흥행 덕분에 시리즈 전체가 부각되고 이후의 작품들도 지속적으로 수입해 방영할 수 있게 해준 일 등 공신격 작품입니다. 게다가 그 무렵 한국 드라마 쩐의 전쟁에서 박신양이 한국판 오프닝을 부르고 마법 주문을 외운 덕에 노래방에서 한국판 오프닝을 부르는 사람 다수가 출연하기도 했는데요. 또한 주인공을 맡은 정재현 성우가 스토리잡스라는 프로그램에서 성우 특집으로 출연해 오즈카이의 변신 대사를 말하는 순간 엠씨였던 김지선을 비롯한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정도로 인기가 엄청났던 작품입니다. 어? 저 이거 아는 것 같아요. 오에스티가 굉장히 궁금한데요. 대박! 나 이거 너무 알아. 저 이거 봤어요. 되게 열심히 봤어요.
방금 얘기한 게 이거야.
저 노래를 모를 수가 없어. <laughs> 저 이거 완전 아, 너무 알아, 너무 알아. 저 많이 불렀어요. 이건 진짜 모두가 아는 거의 국민 파워레인저 아닌가요? 대박, 대박, 대박! 왜냐면 저 가면 저 얼굴, 저 디테일이 너무 생각나는 거예요, 제가.
바로 알 정도면 다 한 거예요.
<laughs> 맞아요. 저 알 정도면 다 아는 거다. 아, 대박. 조금 소름 돋았어. 국내 인기 많았던 전대물 시리즈 순위 그 세 번째. 국내명 파워레인저 엔진포스로 슈퍼전대 시리즈 서른두 번째 시리즈 작품인 염신전대 고온저입니다. 번역의 작명 센스도 좋고요. 베테랑 성우들의 참여와 제목들로 패러디되는 센스를 보여줘 최고의 성의와 최고의 성우 퀄리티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완구나 관련 상품 판매도 아주 불티나게 팔렸는데요. 대형마트의 경우 추석 때 단 하루 만에 디엑스 엔진킹이 오십 채 이상 팔려나간 적도 있고, 다이노킹은 금세 동이나 거의 없어서 못 팔 정도로 입고를 애타게 기다리는 부모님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브이에스 시리즈로 국내 최초 영화 개봉과 베테랑 성우들의 대거 투입까지 매직포스에 이어 한국에서 가장 흥행한 슈퍼전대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 어? 아, 나 이것도 알 것 같은데? 저 맨 오른쪽에 있는 검정 색깔 친구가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이거 살짝 애들 그 캐릭터 아니에요? 가면이 동물 캐릭터.
어? 어떻게 알았어요?
나 이거
어, 이걸 아네.
저는 이제 동생도 있다 보니까 이제 동생이랑 같이 봤죠. 진짜 저, 저 맨날 나 옐로우 할 거야 막 이러면서. <laughs> 아니 제가 시골 청년이라 저희는 저런 거 하고 놀았어요. 뭐가 없었거든요.
천년이라고 안 했어요.
<laughs> 시골 소녀라. 국내 인기 많았던 전대물 시리즈 순위 그 네 번째. 국내명 파워레인저 캡틴포스로 슈퍼전대 시리즈 서른다섯 번째 시리즈 작품인 해적전대 고카이저입니다. 해적이라는 컨셉과 슈퍼전대 시리즈 총집합을 컨셉으로 한 만큼 후레쉬맨 세대와 파워레인저 세대 모두의 호응을 얻을 수 있었던 작품. 그만큼 수입화 안 된 전대물을 현지화를 걸치고 여태까지 나왔던 슈퍼전대 시리즈의 레전드 성우분들도 대거 출연하는 등 사람들에게 추억과 감동을 주어 큰 호평을 받았는데요. 당시 제작을 맡았던 대원에게 큰 칭찬이 쏟아졌습니다. 성우 캐스팅뿐만이 아니라 현재 아이들도 모르는 고전 전대를 쉽고 디테일하게 설명하는 번역과 번안도 호평을 받았습니다. 덕분에 캡틴포스의 완구 판매량은 무려 칠백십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와우, 대단한데요? 오, 완전 모르겠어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가 놨나 봐요.
이게 왜 유명해졌냐면은 모든 전대물이 다 나온 작품.
네. 아, 여기에요?
어, 밑에 다 나오지.
대박.
더 놀라운 건 그때 나왔던 배우들도 다 나와.
와, 그, 좀 소름 돋았어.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와, 우리 배우들 돈 많이 벌었겠다. <laughs> 국내 인기 많았던 전대물 시리즈 순위 다섯 번째입니다. 국내명 파워레인저 다이노포스로 슈퍼전대 시리즈 서른일곱 번째 시리즈 작품인 수전전대 쿄류자입니다. 첫화 방영 후의 반응이 초호화 성우진 값을 제대로 하듯 긍정적인 평가가 압도적이었는데요. 성우 캐스팅도 이름난 베테랑 위주로 구성된 만큼 큰 이견이 없었습니다. 첫 방영 일주일 뒤 시청률도 오름과 동시에 브이에스 시리즈인 공룡 대결전이 개봉하였고, 개봉 후 성적은 누적 관객 수 이십만을 돌파하여 역대 파워레인저 시리즈의 브이에스 극장판 국내 상영의 최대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엔진포스와 캡틴포스 이 둘만이 가지고 있었던 완구 품절 사태를 이어받는 것도 모자라 방영되었던 역대 파워레인저 초반 수익을 죄다 뛰어넘었다고 합니다. 마트 대부분의 물량이 거의 다 팔리자 입구일을 알아뒀다가 아침에 대형마트가 영업을 시작하는 순간 완구 코너로 달려가서 완구를 모조리 쓸어 담을 정도였고, 어떤 대형마트 매장에서는 이런 되팔이들끼리 물건을 두고 멱살잡이까지 벌어졌었다고 합니다. 뉴스까지 나올 정도였다고 하네요. 어쨌든 이러한 대박 행진으로 반다이 코리아는 이천십사 년 팔백억 원이 넘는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엑스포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시행한 파워레인저와 가면라이더 시리즈 인기투표, 다른 작품들 중에서 혼자서만 스티커가 제목칸까지 침범해 아예 가려져 버려서 굉장히 눈에 띌 정도며 인기에 힘입어 다이노포스 브레이브라는 이름으로 정식 후속작을 한국에서 제작했습니다. 어, 어? 저 이것도 본 것 같아요. <laughs> 한국 뉴스에 이렇게 나와. 우리나라에서 이럴 줄은 몰랐어요.
문제는 가격. 정가 이만 팔천 원인 제품이 최고 팔만 구천 원, 칠만 오천 원짜리 로봇은 이십사만 오천 원에 팔리는 등 가격이 최
대단한데? 대단한데? 근데 저게 사실 근데 법적으로 걸릴 건 아니잖아요. 그죠? 안 그래?
우리나라 소비자 가게 없어진 이후로는 너가 지금 이 커피 네가 이거 인터넷에 백만 원 올리면
네. <gasps> 너무 괜찮다. 막 이런.
가격 안 써 있잖아.
아, 그렇구나. 저 사람 진짜 돈 많이 벌었겠다.
특별하게 우리나라에서도 제작했어요, 이 작품.
아, 진짜요?
아, 한국에서 주인공이고.
<gasps> 그 영상에 나온 동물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그 완구들? 저 그것도 알아요.
아, 진짜.
네.
너 정체가 뭐야?
<laughs>
정체성이야, 정체성.
정혜성. <laughs> 자, 여러분, 국내에서 인기 많았던 전대물 시리즈 다섯 가지 지금까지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잘 보셨죠? 자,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가장 인기가 많았을 것 같다 하시는 작품 다들 생각해 주셨을 거예요. 그 작품 저희 커뮤니티 댓글창에 투표해 주시면 아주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이 시간 함께했던 현아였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도 꼭꼭 들어와 주세요. 안녕!
좋아요와 구독을 해줄까 해줄까?
그 물어볼라 했어. <laughs> 물어볼라 했어. 해줄까 말까 이러면서. 자, 여러분 잊지 말고 좋아요와 구독도 꼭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
옛날보다 더 못 벌지.
<laughs>